네, 안녕하세요. 한스피지컬 랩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 건데요. 음, 평상시 회사에서나 학교에서 늘 같은 자리에 앉는 게 편하다 보니 어, 오랜 시간 동안 같은 곳에서 같은 자세로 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앉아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어, 보통은 모니터나 휴대폰을 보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되죠. 음, 바른 자세와 스트레칭만으로 체형이 바르게 잡히기는 어렵습니다. 반드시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하지만 그렇다고 더 나빠지게 둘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일상생활 중에 의자에 앉아 있을 때와 또 쉴 때, 어, 잘 때, 어, 신경 쓰시면 도움이 되는 것들, 아주 작은 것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앉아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분들, 어, 먼저 바른 자세로 생활하는 방법을 소개해 볼까요? 음, 의자 높이를 보시면 다리의 뒷부분, 어, 오금이라고 불리는 다리의 뒷부분이 구십 도가 되도록 의자 높이를 잘 조절해 주시면 좋습니다. 의자 높이가 너무 낮으면 무릎이 상대적으로 올라와서 고관절에 부담이 많이 갈 수 있고요. 어, 반대로 의자 높이가 너무 높아서 어, 다리가 떠 있으면 엉덩이 쪽으로 체중이 많이 실리면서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게 되겠죠. 어, 그리고 책상 밑으로 엉덩이가 밀려 들어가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어, 요렇게 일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어, 이런 분들은 골반이 앞으로 밀리면서 고관절 후방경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분들은 의자 끝까지 엉덩이를 밀어 넣고 끝까지 넣은 상태에서 복부를 책상에 붙여서 이렇게 앉으시면 좋습니다. 어, 처음엔 불편하고 어렵겠지만 습관이 되면 자세도 좋아지고, 어, 피로감도 줄어듭니다. 어, 다음은 모니터 높이인데요. 모니터는 눈높이와 맞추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시선과 모니터의 상단 부분의 높이를 맞추시면 좋은데요. 어, 모니터의 높이가 너무 높아도, 어, 낮아도 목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 높이는 대부분 책상 위에 모니터를 이렇게 올려놓으셔서 조절이 어려울 건데요. 모니터 높이가 많이 낮을 때는 밑에 책이나 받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눈높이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혹은 모니터 높이가 너무 높으면 의자 높이를 조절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어, 그리고 사무실에서 개인 의자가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의자를 같이 쓰고 있다면 의자를 자주 바꿔가면서 사용하면 좋은데요. 몸이 조금씩 이렇게 틀어져 있는 분들은 그 의자에서도 한쪽으로 체중이 기울고 의자에 무리를 주게 되어서 자세가 더 나빠지면서 사람에게도 의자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음, 직장인들은 사무실에서 나의 자리, 그 위치에 따라 사람들의 목이나 옆구리의 길이, 좌우 길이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어, 이건 제가 기업에서 강의할 때 늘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 어, 내가 왼쪽에 벽이 있고 어, 주로 업무 중에 오른쪽을 많이 본다, 이렇게 많이 보면서 일을 하는 분들은 목이나 옆구리에 왼쪽이 주로 이렇게 늘어나 있습니다. 이쪽을 많이 보니까요. 상대적으로 또 많이 보는 쪽, 이쪽, 오른쪽은 더 짧아지겠죠. 이쪽으로만 보게 되니까 이쪽으로 보지 않겠죠. 그래서 이쪽은 짧아지게 됩니다. 어, 근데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한쪽에 예를 들어서 통로가 있어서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고 혹은 보기 싫은 동료가 있는 경우에 한쪽 어깨를 이렇게 닫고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어, 이런 경우는 한쪽 어깨까지 자리를 벗어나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관리자분들이 분기별로 혹은 뭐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이 직원들의 자리를 바꿔주셔야 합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같은 자리에서 오래 일을 하면 근골격 질환에 아주 쉽게 노출이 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다음은 이제 서서 혹은 높은 의자에 앉아서 고객을 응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보통 서비스 직군에 많이 계시죠. 뭐 안내 데스크나 뭐 수영장 안전요원이나 보안요원, 뭐 백화점, 은행 등등 뭐 여러 곳에 계실 텐데요. 어, 이분들은 오랜 시간 앉아 있거나 서서 계실 때는 발을 십일자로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지면에 발을 잘 놓으시고 엉덩이는 살짝 조이고 배에 힘을 잘 주셔야 됩니다. 배를 살짝 당긴 후에 가슴을 펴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은 바른 자세로 보이기 위해서 아주 많은 분들은 가슴만 이렇게 펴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이 자세가 엉덩이나 복부에 힘을 주지 않고 가슴만 폈을 때는 어, 잘못하면 일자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일자 목은 들어보셨죠? 우리 목이나 허리의 뼈가 살짝 곡선이 있어야 하는데요. 등이 뻣뻣하게 일자로 변해가는 걸 말합니다. 가슴만 편 상태로 오랜 시간 근무를 하다 보면 어, 등이 일자로 변해가면서 조금만 일을 해도 피로감이 매우 심해집니다.
현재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은 어, 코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주시면서 평상시엔 엉덩이 조이고 배 당기고 그 후에 가슴을 살짝만 펴주는 자세를 어, 자주 연습해 주시면 점점 좋아지십니다. 음, 다음은 집에서 이제 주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쇼파, 어, 쇼파 위에서의 자세인데요. 어, 쇼파는 당연히 휴식을 취하기 위한 가구이다 보니까 어, 바른 자세가 가장 어렵습니다. 어, 뭐 바른 자세까지는 아니어도 늘 앉던 자리에 앉지 마셔야 하고요. 내가 늘 왼쪽에 기대서 앉는다면 한 번씩 오른쪽에 <laughs> 기대서 앉아주시고 하면 됩니다. 쇼파는 왜 늘 앉는 쪽에만 앉게 되잖아요. 어, 그 이유는 이미 한쪽으로 기대서 오랜 시간을 앉아왔기 때문에 어, 몸에 늘어난 쪽과 짧아진 쪽이 명확해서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반대쪽에 앉으면 불편해서 못 앉아 있게 되는 거죠. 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늘 앉던 자리 말고 가족들과도 자리를 바꿔가면서 앉아보세요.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끝으로 이제 잠을 잘 때인데요. 어, 침대에서 주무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매트리스의 위아래도 분기별로 자주 바꿔주셔야 하고요. 어, 또한 한 침대에서 자는 부부들, 아이와 함께 자는 부모님들도 이 두 사람의 위치를 자주 바꿔줘야 합니다. 잘 때 옆 사람이 있으면 그쪽을 더 보고 자는 분들도, 혹은 사람이 있어서 잘 때 꼭 반대편을 보고 자는 분들도 사무실과 마찬가지로 한쪽 목과 한쪽 옆구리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자는 분들은 침대의 위치를 또 한 번씩 바꿔주셔야 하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 어, 침대 한쪽에 또 벽이 붙어 있다면 그 벽으로 인해 자는 자세가 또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자는 자세는 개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 권해드리는 자세가 다르지만 어, 일반적으로는 어, 자는 동안도 중력을 이용해서 긴장되어 있던 몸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어, 천장을 보고서 누워서 양쪽 손바닥은 하늘을 보는 상태에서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리고 자면 좋겠죠. 어, 운동을 매일 열심히 하시더라도 결국 생활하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평상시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어, 꼭 기억해 두셨다가 어, 생활에 적용을 해서 건강하고 좀 이쁜 몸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